아 맞다, 유니온 캐 세 개 빨리 만들어내야겠다. 잠깐만요. 어우 진짜 안 만들어 뻔했네. 유니온이 지금 이제 오천. 야, 이번에 키우면은 바로 또 될 듯? 세 마리 좀 만들어 놓자 여러분들.
길축 명예훈장 조성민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 축하.
세계 최고의 게임 레전드 지금.
뭐야, happy birthday 이거 뭐야. <laughs> 아이고 그리고 또 고맙습니다. 아이고
거기 큰 홍훈이 생일 추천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 여러분들. 아우 생일 오늘 아 케이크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. 오늘 또 엄마가 사주셨는데. 어 뭐야,
맞습니다. 생일 축하해요.
회장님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 고님.
수금 타임인가요?
일단 여러분 생일 케이크 리뷰 들어가겠습니다. 하! 하! 우와! 너무 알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분들도 항상 행복한 방송 이제 또 보실 수 있게끔 항상 열심히 하는 또 띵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십시오 여러분. 팔, 팔, 컷. 명훈 웃음. 아이고 뭐야 진캐요.
명훈아 생일 축하한다. 힘내 메이플 열심히 하자.
아이 대태광 특대태광. 원기형이 또 생일이라고 지금 선데이 넣어줬거든요. 오늘 유니온 일단은 쫙 올리고 생일 계획 들어가야지. <laughs> 좆됐다 이게 메이플 갓게임이야.
장승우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 이 폰이 우와 제nem님 명머리. 아 오늘 진짜 안되겠다. 오늘 달려야겠다. 오늘 하, 달립시다.
황희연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.
오 팡이요,
명훈아 생일 축하해 행복하자.
팡이요 너무 고마워 진짜. 우리 진짜 행복하자.
풍선 이천백 개 감사합니다.
어이구 뭐야 사탕님 방글님 뭐야 이천백 개. <laughs> 야 팡이형 백일 개.
일 개 감사합니다. 시호트육세야 응 내가 한 개 더 많아.
<laughs> 아니 사탕 형님 뭐야 백이 개 또 봐봐.
감사합니다. 황클비.
방글님 뭐야.
황희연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.
팡이형 백삼 개 또 뭐야.
시하.
아이고 팡 회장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회장님 오시나요?
황희승.
어? 사회장님 아니 이게 <laughs> 대이호 승리! 팡이형 승리 마무리됩니다. 자 여러분들 오늘이 무슨 날이냐, 바로바로 일요일 선데이 메이플 제 생일날에 원기형님께서 이벤트를 마구마구 주셨습니다. 자 오늘 리부트 서버 미친 폭풍 spec up 시간이 있을 예정이고요. 룬 경험치 버프 효과 백 퍼센트, 기본 경험치 세 배, 그리고 콤보 킬 경험치까지. 유니온 지금 복사버그 들어왔어요. 그래서 오늘 최대한 유니온을 많이 키워야 됩니다. 달려야 된다 이 말이야. 어? 자 갑시다. 자 오늘 이제 키울 거 이제 아처. 아이고 뭐 두 시 오십 분까지 백사십일 미션 한 시간, 아, 한 시간 컷.
가보자, 가보자. 도전! 유니온 체크 완료. 링크 체크 완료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진짜 룸 먹었을 때가 좀 기대가 되네요, 여러분. 네? 아이고, 미션도 감사합니다. 백사십 일까지 영어 안 쓰기 오만 원? 야, 이거 어떻게 해? 잠깐만, 금액이 좀, 야, 많이 커졌는데? 아니, 너무 어려운데요. 잠깐만, 이거 영어 안 쓰기 진짜 어려워. 이거 말 안 돼. 야, 이거 진짜 메이플에 이 차, 이 차, 이 차 전지. 나 말이, 말이 없어질 것 같은데, 이거? 메이플도 안 돼요? 아, 단풍, 단풍님 이렇게 해야 돼? 아니, 오만 원, 오만 원 미션, 씨. 아, 오만 원 미션도 그거잖아, 영어잖아. 자, 시작, 시도해보겠습니다. 도전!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걸 육성하겠습니다. 이, 거.
명훈님, 근데 유니온은 바꾸셨나요?
<laughs>
유니온 바꾼 거 못 봐서?
아, 예, 예. 아까 바꿨죠. 오, 강해지는, 강해지게 해주는 형님이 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나이, 나이가 어떻게 되시지? <laughs>
저 이리 와세요. 하울링 필요하신가요?
두 번째 기술을 얻었습니다. 뒤로 점프하면 적들에게 화살을 발사한다.
계단 명당에서 들어준.
<laughs> 아니! 사장님, 한 번만 더 기회를 제발 부탁드립니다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안 돼! 내 오만 원이야! 어! 백사십 일까지 영어 세 번 쓰면 실패! 와, 세 번 나이스! 다시 한 번 도전. 자, 이번에는 절대 실수하지 않습니다.
어, 드디어.
자, 이거 씁니다. 전이 가자!
센 거 시원하게 영어 갈겨버리자.
이야, 이번에 일요일 단풍님! 지린, 지린다. <laughs> 어, 좋아요. 이게 굉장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.
이거 그냥 번호를 싹.
평소와 다르게 엄청난 속도로 오르고 있습니다. 이게, 어, 이 해방된 힘이 참, 어, 달달하네. 달달, 어, 달달, 어, 덜, 이렇게. 어, 아야, 아야. 아, 이게, 뭐라고 했어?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 나 아무 말도 안 했어.
명훈아, 너가 정말 좋아하는 형인 방풍이 자주 쓰는 말 한마디만 해.
그게 누구죠? <laughs> 나도 정말. 아이고, 이행, 이행, 님, 고맙습니다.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리액션 알겠습니다. 리액션 반드시 가야죠. 어! 리액, 아, 이 개새끼들아, 이 말 맞짱 뜨자. 자, 이렇게 두 번. 네. 잠시만요. 그룹장 드릴게요.
동안 욕만 하면 성공할 것 같다.
어! 어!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아니 그룹이, 아니 왜 그룹이 이게 순 우리말처럼 파티장이라고 하긴 좀 뭐해서 그룹이라고 했는데 씨발 그룹이.
정신 가라사대 오늘부터 그룹은 한국어입니다. 이응시옷.
아 너무 어려워. <laughs> 야 이 새끼야 너 누구냐?
딱 삼만 원 마트 드릴 건데 몇 번 기회 드릴까요?
어? 염치 불구하고 백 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실수가 너무 많습니다. 와, 다섯 번 기회 많다 진짜. 이동이요 레벨. 아! <laughs> 군영으로 오세요 여러분. 어쩔 수 없습니다.
혹시 이번에 닭고기 제논 키우던 분 누구셨죠?
권태강님을 왜 찾으시죠?
명훈님 이번에 하이퍼버닝 더 키우실 건가요?
너 같은데 계속
키우고 싶은 거요.
명훈아, 큐베 중력 스나랑 쫀 등 민우랑 같이 함께했던 팀 이름이 뭔지 아니? 설마 까먹진 않았겠지?
팀 이름이요? 야, 이 개새끼야!
솔직히 영웅 인형보다 제논 먹으려고
이거 어떻게 하냐. 백사십일까지.
도대체 이제 어디서 하나요?
차, 찻집이요? 여기.
비닐봉투랑 종이백 뭐가 더 편한가요?
환경, 환경을 생각합시다.
지금 잡고 있는 몬스터의 이름이 뭔가요?
틀어 영도 틀어 영도 틀어.
용가리요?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.
이제 자꾸 들어가야지.
요시! 한 방이 안 나네, 한 방이. 한 방이 나야 되는데.
어?
어? 잘못 썼어, 잘못 썼어. 아까 그, 다른 분을 괴롭혀가지고, 제가 죄송합니다 채팅 쳤거든요. 네. 다시 나왔네, 이게. 아,
명훈님 생일 축하드려요. 아까 케이크.
두 번 남았네. 와.
Hi, Icons user, I saw his horn play on YouTube. You good?
아리가또. 어? 맞다. 나 삼천 원 주겠구나. 뭐야, 나 왜 이걸 쓰고 있었지? 정신이 없어. 뭐부터 올려야 되지? 오! 최연 데미지 증가. 캬! 아, 데미지야!
명훈아, 너 혈액형 뭐니? 궁금하다.
아니,
커피 추천 좀 해주세요.
미숫가루나 드세요.
명훈아, 이번에 폴가이즈 대회 같이 한 멤버가 누구누구였지?
까먹었습니다.
메이플 스토리를 영어로 말하면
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야, 잘 오른다. 어? 힘들구만. 다음 관계자 외 출입 금지 맵으로 이동 준비해보시죠.
비숍님 옷이 많이 더워 보이.
오!
형 이번에 아이템 많이 팔던데 왜 다 판 거예요?
너무 어렵잖아.
그 유토네로는 안 낚이고 지원자 다섯 번 기회 다 떠먹네 크크.
뭐야, 한 번 더 아예 아빠만 없니? 아니야. 아, 이거 하지마. 언어 관련하지 마. 미안해, 내가 못하겠어 형님들. 자, 그러면 오케이, 해볼게요. 근데 한 분은 오 분간 영어랑 일본어 금지 십 초 동안 말없으면 실패고, 한 분은 아예 백사십일까지 영어 금지입니다. 도전! 자, 이제 구십 레벨을 달성하면 아!
명훈아, 마크에서 저기 꺼져 브이아이피 보여줬던 분 이름이 뭐였지?
아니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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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미션 주지 말라고.
명훈아, 이번에 짱친된 유니콘 친구 플레임이 뭔?
못한다고 말했잖아. 내가 이거 뭐 절대 못한다고. 절대 못합니다 이거. 아, 아원이 삼티? 오케이 오케이. 아, 너무 어렵다.
명훈아, 요번에 발로란트 때문에 산 비싼 키보드 이름이 뭐냐?
비밀입니다. 앞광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밝히지 않겠습니다. 디엠 아 씨발 디엠 주세요를 해말해 씨발. 나 안해. 나 이제 못해 이거. 나 할 수가 없어. 어, 만원 럭키 박스 이거지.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중에 이 번 바로 가자. 이렇게 시원하게 말하자. 그냥 모르겠다.
이모치.
야, 사람은 이게 여러분들 에? 가둬두면 이렇게 뭐 할 수 없어요. 야, 뭐야, 뚫었어. 그만 그만. 나 다같이 사용하면 안 될까? 이거를 안 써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? 세종대왕님 눈에 피눈물 흐른다. 세종대왕님도 미션 실패할 듯. <laughs> 이응 이응님 백이십까지 영어 두 번 이상 하면 실패. 도전! 자, 사 차 전직 들어가자. 어, 들어가자. 와우. 자, 방금 말한 거는 감탄사입니다. 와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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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와, 와.
와우는 달팽이관이라는 뜻으로 영어가 아닙니다. 귓속 달팽이관이 떨릴 정도로 신난다는 뜻입니다.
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다른 시청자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게 되었네요.
놀긍은 플레임 한 번만 말해주세요.
놀라움, 긍정의, 혼돈, 주문서. 뭐야? 잠시 고장났다. 나이스. 어! 잠깐. 한 번 남았어. 가자! 다 왔어! 끝이 보인다. 마무리! 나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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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있다. 아이고, 백이십까지 영어 두 번 이상 미션. 야, 이거 머리 진짜, 야, 머리 터진다. 아, 머리 터진다 이거. 어? 야, 근데 진짜 잘 누긴 잘 논다. 오늘 여러분 유니온 육천 찍을게요. 안 되겠다. 오늘 진짜 밤이 길겠구나. 어? 얼장, 보조무기, 장갑, 신발, 펜던트. 와, 수금 올라가는 거 보소? 원킬! 인물이 훤해졌네 그냥. 어? 나. 와, 와. 유니온 한 마리 뚝딱. 미쳤고. 오늘 밤이 길다 이거. 다음 저 영도 이제 또 어, 한번 키고 트위치 유튜브에서 뵐게요. 여러분들. 나도 커버 하나 하자고? 뭘 커버야? 어서가 여구다. It's the 토로토. <laughs>